안녕하십니까, star hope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하나에 크리스마스 캐릭터 소개 영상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한썸 배너 같은 경우는 축복의 구호가 필요한 선생님을 위해 크리스마스 하나에 출동 이라면서 이런 식으로 memorial까지 하면서 좀 어울리게 캐릭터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바로 memorial 도입부를 보도록 하죠. 되게 귀엽게 도입부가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하나에 memorial 같은 경우는 해금 이 년 랭크가 오입니다. 그래서 이 memorial 로비를 바로 사용하고 싶으신 선생님들은 바로 오 랭크를 가시면 바로 이 memorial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름은 아사가오 하나에 크리스마스고요. 소속 학원은 트리니티 종합학원입니다. 일 학년생이고, 자, 부활동은 구호기사단입니다. 자, 일단 일 학년생입니다. 자, 생일은 오월 십이일. 자, 취미는 춤추기와 치어리딩입니다. 어, 이게 구호가 취미가 아니고 좀 특이한 게 치어리딩인데, 그래서, 어, 운동회 때 치어리딩 복을 입고 다른 학교도 응원해주는 하나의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었죠. 성우는 유키 카나, 카나고요. 자, 역할은 스페셜인데 포지션이 광역 도트 힐러입니다. 어, 광역 도트 힐러 같은 경우는 이미 한 명 있는데, 어, 자, 어떤 스킬을 가졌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타입은 신비의 공격이고요. 특수장갑의 방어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엑스 스킬 같은 경우는 오 코스트라서 조금 무겁습니다. 아니, 많이 무겁다고 표현하는 게 더 낫겠죠. 자, 오 코스트로 많이 무겁습니다. 자, 원형 범위 내에 자, 아군, 성야의 축복 한 개를 적립. 자, 축복은 최대 열다섯 개까지 중첩이 되고요. 치유력의 만큼의 지속 회복 육십 초간입니다. 자, 적립된 축복 곱하기 치유력이 영 점 칠 퍼센트가 증가되는 회복술이고요. 자, 노멀 스킬 같은 경우는 체력이 낮은 아군 한 명에게 자, 회복받을 강화율을 사십삼 점 이 퍼센트로 증가시킵니다. 자, 패시브는 치유력 증가. 자, 서브 스킬은 아군 치명 데미지 증가가 되겠습니다. 자, 아시다시피, 어, 힐 같은 경우는 도트 힐은 좀 힐량이 매우 낮습니다. 어, 이미 도트 힐을 가진 캐릭터가 트리니티 학원에 있었죠. 아시다시피 우라와 하나코가 있는데, 자, 하나코를 제가 써봤거든요. 챌린지 같은 데 써봤지만, 어, 도트 힐, 특히 광역 힐 같은 경우는 힐량이 매우 낮습니다. 하나에도 똑같이 좀 치유력이 매우 낮게 지금 지속 회복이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뭐 성하의 축복으로 치유력을 늘릴 수 있는 식으로 좀 했는데, 어느 정도 될지는 좀 감당이 안 되긴 하는데 그렇게 많은 치유력은 좀 아닌 것 같아요. 개수가 너무 낮습니다.
자, 이엑스 모션을 보도록 하죠.
みんなにプレゼントですよ。
자, 이런 식으로 선물을 주는 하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번에 전용 장비 소개입니다. 해피 스마일 건이고요. 하나의 돌격소총, 크리스마스에도 그녀의 총은 행복한 웃음을 전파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성을 갈 경우에는 어, 축복의 구호와 축복의 구호 플러스가 되고요. 실내전 지역 전투 S가 에스에스로 강화됩니다. 삼별로 갈 시엔요. 자, 보시면 알겠지만 치유력이 천구백십사 증가, 추가로 치유력이 이십육 점 육 퍼센트 증가로 치유력이 증가되는 패시브 강화가 아, 이런 식으로 획득하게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공격력 에이치피 치유력이 증가하는데 오십 렙 기준으로 치유력이 천육백팔십육으로 힐러답게 치유력이 좀 어느 정도 증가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사용하는 장비 같은 경우는 신발, 가방, 목걸이로 어, 확실히 힐러 중심의 장비 세팅이 되어 있고요. 자, 이번에는 트리니티 부의, 어, 구호기사단에 맞게 트리니티 책이 필요합니다. 이엑스 올리기 위해서요. 자, 삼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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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덟 개가 필요하고요. 자, 먼저 메인 오파츠입니다. 어, 파에스토스 원반 시리즈가 되겠습니다. 열네 개, 열네 개, 열 개, 여덟 개가 이엑스를 올리기 위해서 필요하고요. 자, 서브로는 수정 하나의 시리즈입니다. 힐러들은 이상하게 좀 하나의 시리즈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어, 아시다시피 트리니티의 어, 스트라이커 힐러 중 하나인 코하루 같은 경우도 하나를 사용하죠. 이십구 개, 이십칠 개, 열아홉 개를 사용해야 됩니다. 자, 다음 이제 노멀 스킬 같은 경우는 트리니티, 어, 학원생답게 트리니티 노멀 책이 필요하고요. 이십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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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 개고요. 자, 메인이 파에스토스 원반 시리즈는 일곱 개, 열여섯 개, 세 개, 열다섯 개가 필요하고요. 자, 서브로 필요한 하나에는 삼십삼 개, 열일곱 개, 이십삼 개가 필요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비서 한 개를 선물로 주시면, 어, 투자를 하시면 노멀 스킬 한 개를 마스터할 수 있고요. 총 세 개가 필요하다는 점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이제 하나에가 좋아하는 선물입니다. 자, 이게 좀 특이한 게 구호기사단, 어, 구호 쪽에 관련된 선물이 아니고요. 제일 좋아하는 선물이 일일, 어, 삼 회 덤블 세트입니다. 어, 덤블. 아, 이거 미네처럼 되고 싶은 하나의 의지일까요? 자, 그 다음 좋아하는 게 오피트 운동기구입니다. 이것도. 자, 마지막에 좋아하는 게 페로로 윌 슬라이드, 좀 웃고 있는, 그리고 건강보조식품, 완전 건강, 어, 근육, 근육 관련이니까 <laughs> 좀 그런 쪽으로 선물을 좋아하는 하나의, 어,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하나의 크리스마스 캐릭터 소개를 마쳤습니다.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みんなにプレゼントですよ。受け取ってください。クリスマスでも救護騎士団の準備はバッチリです。これは私なりのサンタさんをお迎えする準備です。